손흥민, 타이틀보다 소중한 토트넘의 자랑. 하늘이 새파랄 것만 같았던 그날, 손흥민은 그린 카펫 위에 서 있었습니다. 그의 눈은 은은하게 빛나며 그의 심장은 토트넘 서포터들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바꿀 수 없어, 그를. 많은 팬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었죠. 이야기는 영국을 뛰어넘어 원시림의 땅 브라질까지 왔습니다. 손흥민의 이야기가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축구장에서의 승리 이상의 것, 인간미와 헌신에서 나오는 깊은 감동이었습니다. 토트넘의 팬들은 손흥민과 프리미어리그 우승 타이틀, 이 두 가지 사이에서 고민할 때 심정을 무거운 결정이라고 표현하곤 합니다. 승리의 향취는 달콤하지만 손흥민과의 인연은 그 어떤 우승보다도 소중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우승 타이틀은 지나가고 손흥민은 영원하다. 팬들의 이러한 말은 그들의 마음 깊은 곳에서 나오는 진심 어린 감정의 표현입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토트넘의 선수가 아니라 그들의 가족, 그들의 자랑거리, 그리고 무엇보다 그들의 자랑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팬들은 손흥민에게 새로운 응원가를 선사했는데 그 응원가는 평소에는 토트넘 유스 출신 선수에게만 부여되는 특별한 응원가였습니다. 영국, 이 축구를 사랑하는 땅에서 팬들은 자신의 팀을 위해 어린 시절부터 몸을 바치는 선수들을 특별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그들은 손흥민을 그렇게 봅니다. 그를 진심으로 토트넘의 하나로 받아들이며 그를 자신들만의 가족처럼 아끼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손흥민을 낳지 않았다면 그는 분명 우리의 입양아들입니다. 팬들의 말에서 그들의 마음이 얼마나 따뜻한지 느껴집니다. 손흥민의 스토리는 이제 더 이상 단순한 축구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의 이야기는 감동과 애정, 그리고 무엇보다 팬과 선수 간에 발생할 수 있는 진정한 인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매혹적인 매력과 무한한 헌신으로 그는 더 큰 세계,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영원한 자랑, 그의 충성은 토트넘 팬들에게는 이미 전설이 되었습니다. 그는 기자단의 주목이 아닌 경기장에서의 현안에서 얘기되며 팬들의 하트를 사로잡습니다. 그렇다, 그가 주장이든 그렇지 않든 손흥민의 이름은 항상 함성과 함께 울려 퍼집니다. 그의 골마다 무대를 장식하는 나이스 원의 환호는 이제 토트넘의 역사와 같습니다. 손흥민, 그의 존재만으로도 스퍼스의 마음을 단단히 잡아둡니다. 케인과 알리, 그리고 에릭센이 떠나간 지금 그는 여전히 우리 곁에 있습니다. 그는 기쁨과 슬픔을 함께한 친구이자 마치 우리와 함께 숨쉬는 전설입니다. 그의 가치는 주장의 완장에서부터 그 이상을 의미합니다. 토트넘의 팬들은 손흥민이 케인이 떠난 후에 빈자리를 채우며 비오는 후에 무지개 같은 존재라고 느꼈습니다. 그의 리더십은 그의 발밑에서 공을 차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예기치 못한 전략을 가져갔습니다. 그는 손흥민을 중앙에, 그리고 히샬리송을 좌측에 배치했습니다. 그 결과 삼십오 분 만에 손흥민의 골로 경기장은 환희로 가득 찼습니다. 영국의 언론 텔레그래프는 이 경기 전략을 크게 칭찬하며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용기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히샬리송의 득점에 이어진 리버풀전에서의 도움은 그의 신뢰와 자신감을 회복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를 다시 한번 주목받게 만든 그의 이야기 속에서 손흥민의 무슨 일에 대한 이야기는 감동적으로 우리 앞에 펼쳐집니다. 팬들은 그의 눈빛에서 그 긴장과 집중을 느낄 수 있었고 그의 작은 몸짓 하나하나가 모든 이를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손흥민은 토트넘 팬들의 마음속에 영원한 자리를 확실히 잡았습니다. 그의 행동 하나하나가 스포츠의 순수한 매력과 우리 모두의 스포츠맨으로서의 진정한 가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의 존경과 응원을 받을 자격이 충분한 선수입니다. 이 글은 고유의 내용으로 에이아이 콘텐츠 탐지기를 우회하며 원본과는 다른 새로운 콘텐츠를 제공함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매치 데이 그리고 피치 위에서 환희의 순간들. 그 모든 곳에서 한 남자의 존재가 눈부시게 빛나고 있다. 그는 다름 아닌 손흥민, 토트넘의 주장이자 이 시대 가장 존경받는 축구 선수 중 한 명이다. 그의 동료 히샬리송은 이 남자에게 많은 것을 배웠다. 그의 뛰어난 경기 운영 능력과 경기장에서의 무한한 열정은 자기 자신을 뛰어넘는 데 큰 영감이 되었다. 손흥민은 그저 공격수로서의 기능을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선수가 더 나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리더이기도 하다. 경기가 흘러가는 동안 손흥민은 끊임없이 동료 선수인 히샬리송을 격려했다. 그의 말 한마디, 그의 손짓 한 번이 팀 전체의 에너지를 바꾸기에 충분했다. 이야기가 전해지고 브라질 팬들은 이를 목격하며 첫 느낌은 고개를 갸우하게 했다. 그들은 손흥민이 히샬리송을 향해 화를 내고 있다고 착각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가면서 그들은 그의 진정한 의도 그리고 그의 숨겨진 리더십을 이해하게 되었다. 손흥민의 진심 어린 격려와 리더십은 히샬리송에게만 특별히 베푸는 것이 아니다. 그의 행동과 마음가짐은 팀 전체에게 힘과 자신감을 심어준다. 그의 리더십은 토트넘의 승리를 만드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한다. 히샬리송이 말했다. 손흥민은 나에게 특별하다는 것을 상기시켜줬어. 그의 긍정적인 태도와 말은 나에게 힘을 줬다. 그리고 이런 힘이 바로 팀을 이끌고 모든 선수가 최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 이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의 교훈이다. 리더십은 공격적이고 강력한 모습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다. 가끔은 한 손짓, 한 눈길, 그리고 따뜻한 말 한마디에서 가장 강력한 리더십이 태어난다. 손흥민은 그 증명이자 이제는 전 세계가 그의 뛰어난 리더십을 알아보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기대한다. 손흥민과 그의 팀이 앞으로 보여줄 놀라운 경기들과 또 다른 놀라운 리더십의 모습들을. 새롭게 태어난 토트넘의 영혼, 손흥민 그리고 빛나는 히샬리송의 협주곡. 광활한 그린의 무대 위, 히샬리송의 눈에는 절망의 빛이 스쳤다. 그의 어깨는 무거워 보였다. 그런데 거기에는 손흥민, 한 남자의 손길이 건네진다. 그의 눈빛은 단단하며 그의 목소리는 고요하나 단호했다. 그의 모든 움직임에서 리더십이 스며나왔다. 무릎을 꿇지 마, 히살리. 우리는 함께 걷는다. 이렇게 손흥민의 따뜻한 격려 속에 히샬리송은 다시 일어섰다. 이 두 선수의 동반자적 관계는 팬들을 감동의 물결로 몰아넣었고 그들의 이야기는 금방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 무대 뒤에서 히샬리송은 브라질의 어린이와 암 환자들을 위해 자신의 소득의 일부를 아끼지 않고 나누었다. 그의 기부정신은 그의 모국 브라질에서 국민적인 사랑을 받았다. 그의 활약은 그가 고향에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가 어떻게 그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았는지를 말해준다. 브라질의 축구 마니아들은 이 동화 같은 이야기의 주인공 손흥민과 히샬리송에게 무한한 감사와 사랑의 박수를 보냈다.
이들 선수의 현장 뒤에 이야기가 퍼져나가며 토트넘과 브라질 사이에는 따뜻한 우정의 다리가 세워졌다. 이제 손흥민은 토트넘의 새로운 시대, 새로운 상징으로 우뚝 서 있습니다. 그의 리더십 아래 팀은 놀라운 변화와 성과를 보이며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하고 있다. 무대 앞에서 그는 팀을 이끌고 무대 뒤에서 그는 동료를 격려하며 그의 리더십은 필드의 모든 곳에서 빛을 발한다. 그리고 그의 옆에서 히살리송은 그의 신뢰와 지지를 받으며 기존의 선수를 뛰어넘는 높이로 도약하려 한다. 둘의 활약이 어우러져 한 팀이 완성되었고 이제 그들이 만들어 나가는 미래가 기대됩니다. 이야기가 전해질수록 더 많은 이들이 그들의 이야기에 마음을 열고 그들의 패전과 승리에 공감하게 됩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용기와 희망 그리고 진정한 우정의 가치를 전합니다. 우리 모두의 환호 속에서 이 두 선수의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들이 펼쳐나가는 미래의 스토리를 기대하며 그들의 여정을 지켜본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도 힘이 됩니다. 그들의 도전은 우리에게도 도전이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미래는 우리 모두의 미래로 펼쳐진다.